안녕하세요. 생생하게 살아있는 실제 사용 경험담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암웨이 제품을 설명해드리는 좀 말 많은 암웨이 이모입니다. 오늘은 어린 시절부터 악건성으로 마음고생이 많았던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G&H 바디워시입니다. 제 친구들이 한창 여드름으로 피부과를 가던 그 시절, 저는 이 건조한 피부 때문에 피부과를 찾았는데요. 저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러니까 온몸의 껍데기 부분, 껍데기? 아무튼 두피부터 건조한 발 뒤꿈치까지 피부라는 장기는 모두 고민거리 그 자체였습니다. 적어도 요 암웨이 제품을 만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먼저 건조한 비듬, 그리고 탈모, 선 알러지가 있는 팔, 세제 찌꺼기에 알러지가 있는 몸통, 뱀피다리, 가을과 봄이면 따끔거리고 건조한 피부, 주부습진이 있던 손, 겨울에 검정 스타킹을 신었다 벗을 때면 허연 가루가 떨어지던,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네. 땀 한 방울 없던 건조한 다리와 발로 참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아왔는데요. 물론 지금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한 상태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건조 비듬과 탈모를 해결해준 헤어 제품을 소개해드렸듯이 앞으로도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제 이 모든 피부의 고민들을 해결하도록 도움을 준 암웨이 제품들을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 봄, 가을만 되면 건조증으로 병원을 찾을 만큼 온몸이 당기고 피부가 쩍쩍 갈라지는 느낌, 따끔거리고 하얗게 각질이 일고 가렵기까지 해서 편안하게 잠도 잘 수 없을 만큼 건조했던, 그리고 또 건조했던, 건조했던 저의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을 준 G&H 바디 제품, 그 중에서도 바디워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몸의 피부는 얼굴 피부에 비해 등과 가슴 부분 정도를 제외하고는 피지선이 아주 아주 적기 때문에 요즘처럼 건조한 계절에는 특히나 더 쉽게 수분을 잃고 예민해지게 됩니다. 또 여름에 비해서 노출이 적은 계절이다 보니 관리도 소홀하기 쉬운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건조해진 피부는 각질이 두껍게 생기게 되고, 그러면 우리는 그걸 때를 민다면서 과한 물리적인 힘을 가해 제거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피부의 천연 보호막을 벗겨버리게 되고, 그러면 피부의 보습 능력이 더 떨어지면서 피부는 더 많은 수분을 뺏기게 되고 더 건조해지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됩니다. 먼저 가을, 겨울철 건조한 피부를 관리하는 생활 속 꿀팁들을 제가 간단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게 좋고요. 커피, 홍차, 초콜릿 같은 카페인, 그리고 술, 탄산음료는 이뇨작용을 촉진시켜서 몸에 있는 수분을 더 빠져나가게 하는 거 아시죠? 안 됩니다. 두 번째는 각질 제거보다는 충분한 보습 관리에 초점을 맞추셔야 합니다. 세 번째, 너무 뜨거운 물로 샤워하지 마십시오.
자극입니다. 이 모직이나 털 같은 자극적인 직물도 피부에 직접 닿으면 자극을 유발할 수 있으니 피부에 닿는 옷감은 면이면 좋겠죠. 네 번째는 적절한 실내 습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특히 과도한 난방, 피부에 직접적으로 자극을 주는 난방기기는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가 바로 안전하고 좋은 바디 세정제를 쓰는 것인데요. 제가 오늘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G&H 바디워시 같은 제품을 말하는 거죠. 제가 20대 때 건조한 피부 때문에 피부과를 찾으면 병원에서 피부에 바르는 크림이나 로션 정도를 처방해 줄 줄 알았는데 바디워시를 처방해 주더라고요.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바로 약산성 바디워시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우리 피부는 우리 인체 면역의 최전방이라 할 수 있는데요. 약산성 바디워시는 이 피부 장벽의 정상적인 산도와 같은 약산성을 띠기 때문에 피부의 천연 피지 보호막을 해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부의 면역과 보습 기능을 최상으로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 천연의 보호 기능 때문에 우리 피부는 외부로부터 유해물질이나 세균의 침입을 막고 또 수분 손실을 예방해서 우리 몸과 피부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런데 높은 세정력을 자랑하는 알카리성 바디 세정제들은 보통 세정 후에 뽀드득 뽀드득한 그런 느낌을 남겨서 이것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사실 이 느낌은 피부 본연의 유분을 과도하게 제거했기 때문에 느껴지는 그런 느낌인데요. 때를 과도하게 밀고 나서 느꼈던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알카리성 바디 세정제나 과한 물리적 각질 제거로 피부 보호막이 제거된 우리 피부는 수분을 보호해주는 장벽이 없기 때문에 이 수분을 급격히 다 잃게 되고 그러면 아주 건조해지게 되겠죠. 그러면 건조해진 피부는 균열이 생기게 되고 그 틈새로 세균뿐 아니라 차가운 바람, 미세먼지, 중금속, 화학물질 이런 모든 외부 유해 물질들로부터 방어력을 쉽게 잃게 되고 그러면 트러블도 잘 일으키는 피부가 되죠. G&H 너리쉬 플러스 바디워시와 G&H 리프레쉬 플러스 바디워시 젤은 당연히 약산성 바디워시이고요. 이름에서 여기 G는 천연 보습 성분인 글리세린을 말하고요. H는 꿀, 허니를 말합니다. G&H 라인의 시작은 무려 1964년부터였고요. 그때부터 전 세계에 자연을 직접 탐험하며 피부에 좋다고 좋다고 소문난 대표적인 성분들을 다 찾아내고 그것들을 연구해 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G&H 바디워시만 해도
피부 미인 클레오파트라의 피부관리 비결이라고 알려진 orange blossom honey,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아기 피부에 발라줬다는 shea butter, 그리고 1700년대 오스트리아 왕실의 오일로 잘 알려진 wild pumpkin seed oil, 그리고 진정 효과로 정평이 난 멕시코 만테 알로에, 스리랑카 우바에서 손으로 직접 딴 그린 티, 항산화 에너지의 집약체인 유기농 grape seed 등.
이름만 들어도 입이 쩍 벌어지는 그런 식물 영양소들이 가득합니다. 여기에 암웨이 유기농 농장에서 찾아낸 botanical 성분들까지 엄선해서 항산화 테스트, 그리고 피부 장벽 건강 테스트 등 무려 9가지 영역에서 제품 테스트를 거치고 또 거친 후에 이 모든 식물 에너지를 피부에 고스란히, 고스란히 안전하게 전하기 위해서 이 성분들을 압착하고 또 발효하고 또 필터링 과정까지 깐깐하게 깐깐하게 거쳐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참! 피부 진정을 돕는 미국의 특허 콤플렉스도 들어있습니다. 암웨이 이모한테는 너무 안 어울리는 이 어려운 얘기들은 여기까지만 해도 되겠죠. 이제 제가 직접 감동하고 또 오랜 시간 소비자분들의 피드백을 들은 경험을 바탕으로 G&H 바디워시를 적극 추천해드리는 이유를 딱 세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째, 아이부터 어른까지 건강하고 부드러운 피부 장벽을 지킬 수 있게 해주는 약산성의 안전하고 순한 바디 세정제라는 겁니다. 거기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전 세계에서 엄선한 보습 성분들을 테스트에 테스트를 거쳐서 가득 담아놓은 진짜 피부가 좋아지게 해주는 바디 세정제라는 겁니다. 피부과 테스트 및 알레르기 테스트는 당연히 완료한 제품이고요. 특히 아토피성 피부의 아이들이나 때밀기 싫어하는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제품인데요. 욕조에 G&H 바디워시를 한 펌프 꾹 짜신 후에 샤워기의 수압으로 거품을 내주시면 아주 크리미하고 풍성한 거품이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에 10분에서 15분 정도 몸을 담갔다가 그냥 헹궈만 주시면 때를 전혀 밀지 않아도 아주 부드럽고 매끄러운 피부 감촉을 느끼실 수 있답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때를 미는 독특한 목욕 문화가 있지만 외국인들은 영화에서 많이들 보셨듯이 샤워만 하거나 욕탕 안에 입욕제를 풀고 안에 들어가 있다가 나오죠. 특히 피부가 민감하거나 피부 장벽이 약한 분들은 때를 밀다가 오히려 피부 장벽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물리적인 각질 제거보다는 믿을 만한 바디 제품으로 자연스러운 세정이 되게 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죠. 저도 어릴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엄마를 따라 목욕탕에 가서 피부가 벌겋게 되도록 때를 밀고 오는 게 당연했던 사람이라 처음에 때를 안 밀고 지내는 게 왠지 찝찝하고 적응하기가 쉽지만은 않았었는데요. 오랜 피부 건조에 고민해서 실제로 제가 벗어나본 경험으로는 좋은 바디 세정제를 쓴다면 매일 샤워를 하고 입욕을 하는 사람은 굳이 때를 밀지 않아도 예쁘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오랫동안 때를 정기적으로 밀어오던 분이 갑자기 때를 밀지 않으면 저처럼 적응하는 데 시간이 조금 걸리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과하지 않은 선에서 한 번씩 충분히 때를 불린 상태에서 아주 가볍게 때를 밀어주시고 보습제를 많이 발라주는 것으로 조금씩 조금씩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 나가시고요. 때를 밀지 않는 습관을 조금씩 길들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도 평소 안전하고 좋은 바디워시와 바디로션을 쓴다는 가정하에 말이죠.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로션을 바르실 때 호호바 오일을 같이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다음번 바디로션 영상에서 그 부분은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목욕 후 헹굼이 정말 정말 너무 쉽다는 건데요. 한 번만 딱 헹궈도 미끌거리는 잔여감이 전혀 남지 않고 산뜻하게 씻기는 게 이 뽀드득 뽀드득한 건조함과는 차원이 다른 매끄러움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씻어도 씻어도 미끌미끌거리는 세제 잔여물이 남으면 이 목욕이 참 힘들게 느껴지잖아요. G&H는 단 한 번의 헹굼으로도 피부에 세제 잔여물이 전혀 남지 않고 깔끔하게 헹궈져서 샤워가 너무 편하고, 또 아이 혼자 목욕을 시켜도 마음이 완전히 놓이는 그런 제품입니다. 특히나 알러지를 일으키는 주 요인이 되는 게 바로 향인데요. 이 향도 자연 유래향이라 안전하고 향수의 또 3단계 발향 기법이라 은은하면서 오랫동안 기분 좋은 느낌을 가져갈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생분해성이라 거품 목욕 후에 시간이 지나면 거품이 저절로 사라져서 이 목욕 후에 뒷정리도 아주 쉬운데요. 이 아이들 G&H 이렇게 풀어서 한참 놀게 하고 애들 딱 한 번만 헹궈주면 목욕은 끝! 근데 그 다음이 또 일이죠. 욕조 청소. 그런데 G&H는 욕조 청소를 하려고 딱 보면 거품은 어느새 사라지고 물속에 뗏물만 쏙 녹아낸 그런 느낌. 그리고 그대로 욕조 배수구를 열어서 물을 쫙 빼고 나면 욕조가 같이 싹 씻겨 내려가는 것 같은, 진짜 신기하다니까요. 왜 목욕 마치고 물을 뺄 때 손으로 욕조를 비비면 이 몸에서 나오는 때처럼 끈적하게 밀리는 거 있잖아요. 이걸 SNS 같은 데 보니까
뜨거운 물에다 과탄산소다, 또 베이킹소다 이런 걸 섞어서 닦아주라는 둥.
욕조 때 빼는 법이 많이 나오던데요. 사람 몸에서 나온 각질 등의 이런 단백질 때가 G&H 바디워시를 쓰면 애초에 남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욕조 외에도 목욕탕에는 단백질 때가 여기저기 끼기 쉬운데요. 거기엔 또 기가 막힌 암웨이 욕실 세정제가 있지 않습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끝으로 하천을 오염시키는 가장 큰 이유가 뭐니뭐니 해도 1위가 가정 폐수잖아요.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이런 바디워시 등도 물을 오염시키는 큰 요인 중에 하나죠. 그래서 암웨이 G&H 바디워시는 생분해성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연을 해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빌려 쓰고 아이들에게 깨끗하게 돌려줘야 할 지구를 지키기 위해 아주 오래전부터 고민하고 또 힘을 써온 암웨이 회사라는 것이 제가 오래도록 G&H 바디워시를 쓰게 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온가족 1리터 대용량은 편리한 펌프형이고요. 양 대비 가격이 10%나 세이브되는 제품이라 더 경제적이기까지 합니다. 겨울철에 저처럼 특히 건조한 피부이신 분들은 G&H 너리쉬 플러스 바디워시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여름에는 산뜻한 G&H 리프레쉬 플러스 바디워시 젤을 많이들 찾으신답니다. 여기까지 제 삶의 질을 실제로 너무 많이 바꿔준, 높여준 암웨이 가성비 갑 아이템 G&H 바디워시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암웨이 이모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